그리고 올리고 나면 결국 새로운 시즌이 안 왔습니다. 새로운 시즌이 2026년에 오면 지금 가지고 계시는 물려 계신 그 평단 자체가 매우 좋은 평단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반갑습니다. COIN_GO PLUS 오전 시황입니다. 일봉 마감된 뒤에 지금 1월 5일 10시 21분 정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좀 더 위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봤던 구간들을 돌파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이제 매도가 다 멈췄던 이런 수입의 구간이 지났었고요. 긴 기간이 좀 박스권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에서 우리는 여러 번의 매수 기회를 받을 수 있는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붉은색 박스 아래쪽으로 빠진다는 것 자체가 매우 위험합니다. 그래서 이전에 있었던 이런 매수세 아래쪽 꼬리, 그러니까 sell side liquidity, 이쪽에도 sell side liquidity, 이쪽에도 보면 박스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더 이상 매도하지 않는 움직임이 보인다. 즉 바닥권에 대해서 임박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매수하는 것을 어떻게 볼 수 있냐. 온체인 데이터 상으로도 우리는 확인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평가 구간이라는 것, 그리고 footprint로도 흡수 구간이라는 것, 그리고 거래소 유입량 자체가 줄어들고 이더리움의 staking 물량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리플의 transaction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서 뭐 뿐만 아니라 좋은 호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래소 물량 자체가 줄어들고 스테이블 코인 자체의 유통량이 좀 늘어나는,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여러 가지 좋은 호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닥권을 온체인 데이터 상으로도 우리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바닥권을 얘기할 때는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중요한 지점들을 하나 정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붉은색 구간은 빠지면 안 되는 구간, 그러면 그때는 추세가 완전히 변한다고 해서 우리는 하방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노란색은 이제 트리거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 노란색 이 구간에서 뭘 했었죠? 우리가 본격적인 매수의 기회, 그러니까 롱 타점을 잡는 타점을 타이밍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을 보는 것이고, 초록색 구간에 오면 크게 봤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일정 구간 분할 익절하면서 나머지 좀 더 뭐 사람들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 비중을 가지고 전체 익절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전체 위쪽으로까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정 비율에 본인마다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위쪽으로 홀딩한 상태에서 위쪽으로 좀 더 노려보는 수익의 극대화를 통해서 홀딩해가는 전략을 삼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계속 박스권에 오랫동안 머물게 되면서, 지금 날봉으로도 그렇습니다. 박스권에 오래 머물게 되면서 위아래 박스권 매매를 할 때는 결국에는 중간을 나누어서 쌀 때 사고, 그러니까 discount zone에서 사고 프리미엄 존에서 파는 이런 강제를 우리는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줄 때 먹고 그 다음에 오르면 숏, 내리면 롱, 이런 전략을 강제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은 우리가 크게 먹는 걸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작게 작게 이렇게 매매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결국 우리는 crypto 시장에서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추세 전체를 먹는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답답하고 인내심이 좀 필요했었습니다만 어떤 게 있죠? 아래쪽에 이런 구간이 지지받아지고 난 뒤에 상승될 때는 이렇게 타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결국 뭐냐면 기회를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매집을 다 끝내고 난 상태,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게 만들어 놓고 난 상태에서 위쪽으로 올릴 때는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기회를 주지 않고 이렇게 밀어 올리는 느낌입니다. 그러면 그 뒤에는 잠깐의 눌림이 있겠죠. 그렇지만 이 무빙에서 나올 수 있는 건 이겁니다. 눌리면 타야지. 근데 눌리질 않습니다. 그 잠깐 눌렸을 때, 아, 이 정도 눌림 폭은 너무 작은데, 그럼 또 다시 뭐 눌리면 타야지. 그런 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눌림의 폭이 매우 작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 작은 음봉이나 도지 형태로만 눌림을 주고 나머지는 올리는 형태. 그래서 목표한 타겟가로 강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응축 기간, 그러니까 힘을 모았던 기간이 길수록 쏘아 올리는 이 변동폭 자체가 크게 됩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여러분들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지캐시 같은 경우를 보면 이전에 있었던 그 구조적인 결함을 다 회복하고 all-time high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뭐냐면 SF 패턴이죠. 결국 계단식 하락, 계단식 하락을 주다가 바닥권을 만들고 어느 순간 내부 구조를 타고 올라가면서 위쪽으로 쏘는 느낌, 타겟가까지 강하게 올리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일봉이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브리핑에서 좋은 호재가 있다. 대형 호재는 오늘 오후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베네수엘라발 대형 호재입니다. 남들은 이게 악재다, 뭐 지정학적 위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대형 호재입니다. 텔레그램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시 없을, 그리고 어쩌면 설계된 좋은 기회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오후 브리핑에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1% 가까이 지금 비트코인 살짝 올려주면서 중요했던 건 변동폭보다는 이 위쪽입니다. 일봉 마감 자체가 노란색 박스 위에서 마감되면 좋을 텐데 그렇지는 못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윗꼬리가 크게 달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더 도전하겠다라는 의지를 캔들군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 구간, 즉 이쪽에서 구간에서의 뭐 막히느냐, 이 rejection block에서 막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 결국 이곳으로 한 번에 갈 수 있느냐가 중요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order block이라든지 매물대가 없습니다. 비어있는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하게 올라가느냐, 그럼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는 구간은, 롱 타점을 줄 수 있는 구간은 이런 곳입니다. 수없이 우리가 바닥권에서 잡아야 된다라고 했었던 이유이기도 하고 현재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좋은 형태입니다. 그리고 Dominance 잠깐 보겠습니다. Dominance는 지난번에 이 날봉입니다. 날봉상으로 보시면 order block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전에서 그러니까 연말에는 우리가 알트코인 시장이 나오려고 하면 이곳이 필요하다. 이곳을 돌파해야 된다. Order block 하단부를 돌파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연초에 조금 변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 위쪽에서 한 달 반 이상, 그러니까 연말에 조금 머물면서 주도하는 시장을 가져갔는데 완전히 주도하는 흡성하는 시장은 아닙니다만 결국 어느 정도 비트코인이 살아나야 된다고 기회를 줬는데 이 구간에서 그다지 뭘 해낸 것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동반 상승의 지금 시나리오로 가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비트코인만 올라간 뒤에 올라가서 횡보할 때 이더리움 포함해서 메이저 alt들이 따라가는 형태가 아니라 결국은 비트코인 상승과 더불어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에이다 뭐 이런 뭐 메이저 코인이 동반 상승하는 느낌. 그래서 그런 걸로 가고 있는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중요한 구간을 돌파하고 있기 때문에 dominance를 약간 당겨가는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동반 상승으로 갈 수 있는 여지는 여기를 하방으로 내려왔을 때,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온다면 alt의 불장, 미니 불장이던 불장의 서막이던 그러한 영역이 열릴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요한 차트 다시 보겠습니다. 토탈 차트입니다. 토탈 차트는 비트코인이 중요한 지점을 돌파함에 인해서 똑같이 요 중요한 곳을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매집할 수 있었던 이런 구간들입니다. 그러니까 알트코인의 전체적인 시장을 봤을 때 이곳을 우리가 매집 타점들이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그곳을 breakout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유다 스윙일지 찐반이 아닌 번지대 또는 설거지를 위한 마지막 무빙일지는 조금 더 타겟가 쪽으로 가봐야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더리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조금 더 공격적입니다. 그러니까 좀 alt들 자체가 전부 다 아래쪽에서 뭐 바닥권을 이뤘던 것이 좀 변동폭이 더 컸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연말에 비트코인도 죽쓰고 있는데 뭐 이더리움이나 뭐 다른 alt들은 뭐 몇 가지 종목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아래쪽에서 좀 힘든 구간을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반동하는 폭이 아니면 구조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중요한 구간을 돌파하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각각의 order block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플라이 구간이든 order block이든 이런 저항대가 있는데 이런 저항대는 쉽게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지 않습니다. 급격하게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내려오면서 이런 구간들은 갭하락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갭하락들을 보이기 때문에 이 구간들을 올라갈 때도 돌파하는 모습은 강하게 올라갈 것이다. 일정한 특정 구간까지의 올리려고 하는 힘을 이미 모았다. 모은 상태에서 유동성을 확보했고 breakout 하는 상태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겟가까지는 쉽게 올릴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리플은 좀 더 좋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좀 지금 연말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ISO 20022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XRP, 스텔라루멘, 헤데라 그리고 아이오타까지 포함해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레거시 자산가들이 원하는 것은 매출과 실제로 눈에 보이는 실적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의 확장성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뭐 보여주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것에 의해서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것이 리플입니다. 리플은 지금 현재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전송코인을 벗어나 가지고 뭐 NFT라든지 DeFi라든지 또는 금융에 대한 모든 걸 다 대체하려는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확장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러니까 통합 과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뿐만 아니라 솔라나까지도 같이 통합해서 지원해주는 느낌까지도 리플 레저에서는 지향하고 있고 그러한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ISO 20022 조금 더 우리 실생활에 좀 더 포함되어 있는, 그리고 이번에 베네수엘라 사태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은 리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후 시황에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중요한 우리가 매집 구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가 길게 힘을 모은 구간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플은 계속 좀 아래쪽에서 좀 바닥권을 형성했다기보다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비해서는 계속 계단식 하락, 어떻게 보면 하방 쐐기, 그리고 또는 뭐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descending 구간입니다. descending의 형태로 많이 주어지게 됩니다. 텔레그램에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 말고 좀 더 독자적인 생태계로 간다고 생각했을 때 리플은 대상승 전에 우리가 보여주는 수렴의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패턴화되어 있고, 이런 패턴화되어 있는 걸 텔레그램 보시다시피 descending 형태나 아니면 쐐기 형태라든지, 그러니까 거래량은 줄어들면서 계속 사람들을 좀 뭐랄까요, 질리게 만드는, 그리고 악재들이 계속 퍼지게 되고 장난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커뮤니티 자체에서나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그 구간을 지금 돌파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 앞으로 이어질 호재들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종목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시즌에 있어서 시즌 초반에 이끌어가는 것은 리플이었습니다. 시즌의 시작을 열어주는 곳은 리플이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오후 시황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솔라나는 그 다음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조금 덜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려온 폭 자체도, 그러니까 이 지난 시즌이었죠. 지난 시즌이 아니라 작년이었죠. 작년에 좀 하락폭이 다른 것에 비해서는 조금 방어력이 좀 있었던 편입니다. 뭐 물린 분들에게는 좀 힘든 이야기였겠지만 어떻게 보면 뭐 하락폭 자체가 조금 뭐 편한 느낌이었다 할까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것도 약간은 지금 주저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예전에 있었던 안 좋은 이미지를 조금 탈피하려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밈코인이라든지 빠른 전송 속도를 이용해서 좀 유동성만 낚아가는 뭐 scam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오명을 쓰고 있었는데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어차피 지금 새롭게 뭐 생태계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코인은 아닙니다만 지금 여전히 조금은 거리감은 있다. 좀 더 올려줘야 되는 분위기는 있다. 조금 후발적인 분위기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솔라나의 특징상 그리고 또 alt의 특징상 한번 폭발하면 결국은 뭐가 되죠? Swing failure 패턴, 계단식 하락 이후에 한 번에 끌어올리는 이런 무빙도 동반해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추천했던 말씀드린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연초에 비트코인이 1월 효과라고 얘기합니다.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하고 매수세, 그러니까 유동성의 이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값이 조금 떨어진다든지 나스닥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조정이라든지 횡보가 있다면 결국 유동성은 암호화폐 crypto로 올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처음 반응하는 것은 어차피 비트코인일 것이고, 제가 볼 때는 리플이 좀 더 큰 변동폭을 가지고 위로 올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단기적으로 선물을 하시는 분이든 아니면 현물을 단타를 하시는 분이든 결국 가격의 변동성, 민감성입니다. 탄력성이 좋은 코인들을 일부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우리가 나중에 찐반이 와서 결국은 추세가 상방으로 전환돼서 all-time high로 가는 그런 무빙이 왔을 때 순환 펌핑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alt에서 순환 펌핑이 일어나는데 가장 먼저 일어나는 것은 커뮤니티가 굉장히 잘 조성되어 있고, 그리고 이전에 가격 변동성이 좋았던 밈코인들이 이끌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이 위프랑 그 다음에 페페였습니다. 페페 같은 경우 위프도 마찬가지고 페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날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변동폭 자체가 바닥권에서 봤을 때, 지금 여기서 바닥권을 봤을 때 100% 이상, 100% 이상 올랐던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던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G캐시 있었죠. G캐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all-time high를 갱신하려고 하는 느낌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려있는 코인들, 알트코인에 물려서 손절하려고 했었던 지난 연말까지 암울했던 상황, 이 암울했던 상황은 지금 돌파하기에 매우 좋은 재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온체인 데이터 상으로 명분을 찾았습니다. 이제는 온체인 데이터로는 참고 자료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라이스 액션으로 봤을 때 타이밍 잡는 거는 프라이스 액션으로 하겠습니다. 하지만 대형 호재는 지금부터 시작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설계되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지정학적 위기, 그 위기가 엄청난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감기 사이클에 의해서 4년 주기로 움직이던 것이 지난해 실패를 했습니다. 저 역시도 뭐 작년에 좋은 흐름으로 가서 여러분들이 많은 수익을 얻어내고 유튜브를 그만두려고 했었는데 재수를 하게 됐습니다. 플러스 one이 됐네요.
올해는 반드시 졸업할 수 있는 기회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유튜브를 어느 정도 좀 쉬려고 하는, 그만두고 저 개인의 삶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번 올해에는 완전히 불태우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의 계좌에 0을 하나씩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좌의 자릿수를 바꿀 수 있도록 오전, 오후, 밤 라이브 웬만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선물 텔레그램과 그다음에 회원 선물 회원 그 전용 텔레그램에 계속 관점이라든지 뭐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오후에 1시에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그리고 질문도 받을 수 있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좋습니다. 연초라서 들어오는 일시적인 매집의 형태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2025년에 정말 미치도록 떨구었고 미치도록 괴롭게 만들었던 그리고 인내하게 만들었던 시장이 결국은 느닷없이 오를 수 있는 그리고 설마 설마 하고 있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노란색 구간을 돌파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봉이 그러니까 뉴욕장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아시아장에서 밀어 올리면 결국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뉴욕장에서도 같이 부합하는 형태의 모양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좋은 기대감 그리고 연초에 좀 부정적인 생각을 좀 버려야 됩니다. 알트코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것들도 전부 다 swing failure 패턴으로 한꺼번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고 나면 결국 새로운 시즌이 안 왔습니다. 새로운 시즌이 2026년에 오면 지금 가지고 계시는 물려 계신 그 평단 자체가 매우 좋은 평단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성공과 함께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후 라이브에서 밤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